숨은 단어 찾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준비한 문제는 총 열 문제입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출발해볼까요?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영사기, 노하우, 도시락. 그럼 두 번째 문제입니다. 세 글자 이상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 정답을 찾으셨나요? 비스켓, 목욕탕, 자판기. 세 번째 문제입니다. 세 글자 이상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 정답 이외에 추가 단어를 찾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답을 찾으셨나요? 눈대중, 고구마, 멸치조림. 정답 이외에 추가 단어를 찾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번째 문제입니다. 지금부터는 가로와 세로 역방향이 추가됩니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시간이 부족하면 잠시 멈추거나 뒤로 돌려서 하셔도 좋습니다. 정답을 알아볼까요? 뚝배기, 입시생, 피자 한 판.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역시 세 글자 이상이며 단어 방향은 참고하셔서 찾아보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키보드, 건조기, 동메달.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찾은 단어를 댓글에 적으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정답을 찾아볼까요? 뻥튀기, 숭어회, 고시텔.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이제 대각선 역방향도 추가되어 총 여덟 개의 방향입니다. 그럼 정답을 알아볼까요? 커피잔, 고혈압, 공사장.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이제 숨어있는 단어 네 개입니다. 찾아주세요. 뒤에 난이도 높은 두 문제가 남아있으니 참고 부탁합니다.
정답을 알아볼까요? 교집합, 사탕수수, 동창회, 오뎅탕. 아홉 번째 문제가 나갑니다. 이제 숨어있는 단어 네 개입니다. 찾아주세요. 찾는 단어 개수가 더 늘어나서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정답을 찾아볼까요? 날벼락, 자전거, 초등학생, 돗자리. 최고의 난이도 열 번째 문제가 나갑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찾아보세요.
정답을 찾아볼까요? 컵라면, 햄버거, 갈치조림, 전문가. 문제는 재미있게 푸셨나요? 여러분의 성적을 댓글로 알려주시면 문제의 난이도를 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